혹시 이제 깔끔하게 해줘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귀가 이렇게 있으면, 장시털이 보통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그, 그 커트를 어떻게 해주시냐면 보통 이렇게 해주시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귀가 작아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토끼 귀처럼 오히려 뻘쭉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설명하는 거 보면 먼저 귀 끝에 가장, 이게 이제 속살이고 이게 이제 바깥에 게 털이라 그러면 가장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가장 끝부분 되는 부분을 딱 수직으로 잘라요. 커팅을 해요. 그 다음에 커팅을 하면은 이 털 부분에 커팅을 하니까 여기 모서리가 있잖아요. 양쪽에. 미묘한, 그러니까 미세한 모서리, 요 부분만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귀가 오히려 털에 묻혀서 귀가 작아 보여서 귀가 잘 안 보여요. 오히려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하게 되면 오히려 귀가 더 커 보이고 갑자기 동그란 머리에 툭 튀어나와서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을, 그래서 포메리안 같은 경우는 일반 쇼링이 들어가는 쇼 미용과 여러분들이 가정집에서 그 건강하게 잘 위생적으로 키울 수 있게 그루밍 해주는 것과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그 지금 이 상태만 가지고서 바로 쇼링에 들어가도 쇼독의 어떤 그 트리밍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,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 이제 cat foot이라 해가지고 고양이 발처럼 이렇게 모아져 있는 발 모양을 갖고 있는 견종에는 모두 해당된다고 생각하세요. 예를 들어서 어, 레트리버, 골든 레트리버, 포메리안 이런 견종들, 이런 견종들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예를 들어서 더블 코트 견종, 그런 견, 견종, 이제 중대형견 또는 뭐 스피츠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어, 장시털이 있으면서 더블 코트인 견종들이 주로 이런 경우가 많은데, 뭐냐면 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표시를 해놨냐면, 보통은 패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발가락 사이에 잔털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빗질을 해보면. 쭉 올라오면 어떻게 해요? 발 모양에 맞춰서 깔끔하게 싹 정리를 해요. 그래서 정리를 하고 나서 조금 움직이면 어떻게? 발가락이 다 갈라져 가지고, 그죠? 보기 흉한 무슨 글러브 낀 거 마냥. 근데 그렇지 않고 발이 두툼해 보이고 그 꽉 주먹 쥔 거 마냥 보이게 하려고 그러면은 커팅의 방법이 있어요. 자, 털이 이렇게 잔털이 나왔어요.
그래서 어디를 먼저 잡냐? 밑에 패드 라인이요. 패드, 패드 라인을 각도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잘랐죠? 그 다음에 여기에 장치털, 우리가 보통 하면 요 털까지 이렇게 다 잘라요. 근데 먼저 앞에를 커팅을 해주세요. 튀어나온 걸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놔두세요. 굳이 만약에 너무 길어 보인다 그러면 숫가위로 여기 요 끝에만 이렇게, 요 위에만. 그러면 움직임은 이 위에 튀어나온 털이 사이로 들어가서 딱 그래서 꽉 차가지고 빈틈이 없어요. 오히려 요거를 너무 깔끔하게 해준다 그러면 이랬던 발이 요렇게 돼요. 세파트 발처럼. 그래서 요 부분, 포메리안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어떤 견종이든지 다. 그 다음에 이제 패드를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지난번에 세미나 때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어요. 예를 들어서 요즘에 이제 빠삐용이라는 견종도 좀 키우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죠? 빠삐용이 있고 어디를 운전하고 가다 보니까 카발리안 킹차스를 또 이렇게 운동시키는 분이 또 계시더라고요. 근데 특징적인 게 뭐냐면 패드를 이렇게 보면 밑에서 본다면 여기를 우리 저, 이, 저 미용사들의 우리 가위를 잡는 사람들의 습관이 보면은 이 지저분한 거 다 쳐야 돼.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아니면 클리퍼를 밀어서 푸들처럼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. 그죠? 이게 뭐 이렇게 지저분한 꼬라지를 못 봐. 근데 카발, 대표적인 게 카발리안 킹찰스, Japanese 칭, 그 다음에 빠삐용이라는 견종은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요. 이게 이제 패드고, 이게 위에서 내려다 본 거예요. 그러면 숫가위로 여기만 사이드만 정리해 주시고 앞에는 이렇게. 그러니까 마녀 신발에 보면 만화 캐릭터 보면 앞에 빼쭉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. 자, 근데 여기를 이, 이 많은 양의 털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숫가위로 이렇게 찝어서 당기고, 찝어서 당기고. 그래서 이 형태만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요. 그 마녀 신발 그 신은 것 마냥. 이게 Japanese 칭이라든가 카발리안 킹찰스, 아, 카발리안 킹찰스는 여기까지. 예, 다 놔두세요. 대부분의 이런, 이런 견종은 특수 견종이라 이런 견종을 키우는 사람들은 이거 놔둬야 된다는 거 대부분이 알아요. 당연히 미용, 미용하시는 분들은 전문가니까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맡겨요. 근데 홀딱 쳐가지고 딱 나왔더니 막 기겁을 하고 쓰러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카발리안 킹찰스는 전체를 놔둬주시고, 그래서 패드만 미끄러지지 않게, 그 다음에 Japanese 칭이라든가 빠삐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녀 신발같이 이 앞에만 이렇게 남겨주고 사이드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.